에이아이 기반 일기 감정 시각화 및 감정 원인 탐구 챗봇 서비스 스마일로그 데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 화면에 들어와서 미리 회원가입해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사용자가 회원가입할 때 입력한 닉네임이 오른쪽 위에 뜨면서 채님 안녕하세요 라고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 스마일로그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맨 위에는 서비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세 가지 주요 기능을 소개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마일로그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기 쓰러 가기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일기를 써볼 수 있는 체험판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맨 위에서 오늘의 일기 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기를 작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기를 작성하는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에 일기 내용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민수랑 같이 밥을 먹기로 했는데 나를 빼고 다른 친구들과 먼저 먹으러 가서 서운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됐다. 라는 내용입니다. 붙여넣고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부-, 저장 중이라고 버튼이 바뀌고 에이아이 에이피아이로 감정 분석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기다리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응답이 오면은 여섯 가지 감정 분석 결과 퍼센트가 표시되고 이 중 탑 쓰리 감정이 나무의 색깔로 표현됩니다. 현재는 슬픔 사십 퍼센트, 불안 삼십 퍼센트, 화남 이 퍼센트로 각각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이 나무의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으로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 아래에 챗봇 아이콘이 활성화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일기를 기반으로 사용자가 감정을 탐구하고 대처 방안을 스스로 생각해내도록 유도하는 질문을 해줍니다. 지금 받은 질문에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어, 나는 민수와 친하게 지내, 지내고 싶은데 민수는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속상해. 그러면 로딩 창, 로딩이 뜨고 응답을 받고 나면 답장이 옵니다. 음, 음, 관심이 없다고 느낀 사례를 보-, 보면은 다른 친구들이랑은 자주 대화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는 별로 <laughs> 말을 안 걸어 라고 해보겠습니다. 음, 제 감정이 어떤지 물어보고 있네요. 음, 서운한 것 같아.
음, 민수에게 어떤 취- 행동을 취할 수 있을지 물어보고 있네요. 음, 먼저 말을 걸어주고 재미있는 얘기로 민수를 웃겨주고 싶어. 그래서 친해지고 싶어. 네, 이런 식으로 제 감정을 파악하고 또 해결 방안을 스스로 생각해내도록 유도하는 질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언제든 원할 때 대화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만할래. 대화를 종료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캘린더 페이지에 들어와 보겠습니다. 캘린더에서 매일의 top one 감정을 이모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모지를 클릭하여 지난 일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일기도 확인할 수 있고 지난 일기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캘린더 페이지로 돌아와서 달을 지난달로 변경하여 지난달의 캘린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일기를 쓸 때마다 이번 달의 감정 통계가 반영되어 업데이트됩니다. 다음으로 이달의 나무 페이지에 들어와 보겠습니다. 아까 캘린더 페이지에서 확인했던 이번 달 감정 통계를 확인할 수 있고 이 중 top 쓰리 감정, 지금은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만 반영되었는데 이 색깔, 행복과 슬픔의 색깔이 반반씩 노란색과 파란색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나무 도감을 클릭해서 다른 달을 선택하면 지난달의 감정 통계와 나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top 쓰리 감정인 평온과 행복, 슬픔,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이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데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